아, 근데 진짜 대진이 좋긴 하네요. 얘네 방송 뛰어가지고.
그쵸.
네, 힘들 네.
여기가 띄엄띄엄 해가지고.
이거 시간이야?
남는 시간.
그럼 이제 몇 개 못해?
이제 용량이 커가지고 전에 있던 걸 지워야 돼. 저거는 확대해서 찍어줘.
수비가 우선이야, 수비가. 민영아, 리아나 움직이고 있어. 리아나, 민영아 움직여. 케이지 준비해야 돼. 리안 움직여 계속.
대표님 갔어?
잘 지키라고.
가자, KS 화이팅!
준서도 저거 하잖아. 준서도 오늘 경기 있잖아, 12시. 어, 알아, 알아. 아, 맞다.
한 달 동안
아, 진짜?
한솔아! 한솔아!
어떡해.
경빈아, 성수 올라와. 로아나 벌려.
그날 다산에서.
붙어! 붙어! 어이구야.
우와.
뭐야?
무슨 슛이 이래.
위에서 해. 로아나
한솔아! 한솔아! 장한솔 벌려야 돼, 벌려야 돼. 한솔아 여기까지 와. 장한솔 여기까지 오라고, 여기까지 와. 더 벌려 이쪽으로. 장한솔!
바짝, 짠, 짠. 오케이, 또 바짝, 짠, 짠, 짠. 오케이, 또 바짝. 오케이, good. 야, 앞으로 사이드, 사이드. 뒤에도 안 돼, 뒤에도. 뺏기면 안 돼. 오케이, good. 자, 앞으로. 가, 가. 공격수 어디 갔어? 김지한 못 나와 그러면. 김지한! 김지한! 못 뛰면 나와? 볼 봐, 볼 봐, 앞으로 가. 아, 자, 앞으로 던져야지. 성주야 나가면서 사이드. 너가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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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오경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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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좀 해라, 준비 좀.
야, 한솔아! 장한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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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와, 여기 와, 여기로!
다리 잡아.
장한솔 벌리라고!
미안, 민영.
장한솔!
가! 경빈 가! 이거야! 쳐! 아,
가, 가, 가!
가자, 와야 돼, 와야 돼. 이거야, 이거야, 이거야. 성주야 준비해. 가자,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너무 아깝다.
가자! 가자! 오케이! 오케이, good! 오케이! 안 나와, 안 나와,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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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늘 달라 그래! 달라 그래! 달라 그래! 오케이! 안 돼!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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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그렇지!
아!
오, 잘 맞아.
오케이, 오케이! 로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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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안!
저걸 막어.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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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경빈아, 내려와! 가! 가! 긴장, 가! 긴장! 가!
먹지 마. 가. 이게 우리 거야. 경빈아 앞으로 던지자. 경빈아 앞으로.
원래대로 하는 게 좋은 거.
경빈아 앞으로.
진정 집중!
지안아, 지안아 공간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공간, 공간. 아니 공간. 됐다, 됐다. 루안, 루안.
오, 와, 나이스!
오, 씨 나이스. 와.
가, 안 나갔잖아. 해, 해. 왜 안 해?
잘해 형제. 됐다.
오케이.
아우, 체크 좋다.
경빈 내려와, 경빈 내려와, 내려와, 오경빈 내려와.
야, 한솔아! 장한솔! 쟤 여긴데 왜 자꾸 거기 가 있어?
또 와야지, 또 와야지, 또 와야지, 또 와, 진짜, 진짜.
아, 나이스 채진. 어, 좋아.
성진아, 성진아.
한솔아, 수비해야 돼, 수비!
진성! 뛰어! 볼! 볼!
와, 정우야 자신 있게.
장한솔, 뛰어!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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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때려.
아, 나이스 동률이.
로한이 안 돼. <laughs>
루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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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잘했어. 더 빠르게 치고 나가 힘있게. 괜찮은데 왜? 잘했어. 김지한!
진성!
반대 보라고 오른쪽.
원진성!
지한아 오른쪽.
야, 한솔아, 한솔아!
원진성 올라와 있어!
한솔아, 벌리라고 벌려!
자, 루안아 너 거잖아.
진성!
돌아, 빨리 가, 빨리.
수비, 수비,
같이 올라가!
빨리, 빨리.
수비, 수비, 수비. 현주 거, 현주 거. 그렇지. 형제 앞으로 가. 왜 안 해? 앞에, 앞에, 앞에. 아니 형제 앞으로 가지 말라고.
패스.
야, 왜 안 가?
지한아, 지한아 가봐! 지한아 네 거야! 지한아 네 거야!
빠르게.
나이스 형제. 나이스 형제.
같이 올라가! 진성이 뛰어!
가야 돼.
진성 뛰어!
한솔아 같이 가야지.
어!
진성 뛰어!
한솔 가. 한솔아 가.
올라가!
드리블해.
진성!
장한솔 달려 달려. 달려 끝까지 가.
네가 해, 네가 해. 그렇지, good 패스. 오경민. 아, 너무
어, 다행이다.
나이스!
김지한, 김지한,
한솔아 벌려. 한솔아 벌려.
김지한.
원진성!
오른쪽. 이로한, 이로한, 왼쪽, 이로한, 왼쪽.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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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 정준이 잘하고 있어. 때려, 때려, 때려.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또 위에서, 위에서.
그렇지!
지한아, 로아 빨리 와, 로아 빨리 와.
야, 한솔아 벌려줘.
가라고, 가라고.
빨리 가!
야, 빨리 와. 해, 네가 해, 네가 해, 네가 해, 네가 해, 때려.
동민아 가야 돼. 동민아 가야 돼.
오케이.
아!
쟤도 이거죠, 슛돌이. 로한이.
전화 좀, 전화 좀, 주세요, 전화 좀.
아.
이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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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이현.
야, 한솔아. 야, 한솔아, 너 여기 오른쪽이잖아.
루아, 루아 왼쪽 봐야 돼. 빨리 와, 일로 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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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아, 네 거야. 오케이, good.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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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진짜.
경비 또, 또, 그렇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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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사이드, 사이드. 오케이. 자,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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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그렇지. 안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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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으로. 그렇지. 핸드. 해, 반대. 그렇지, 경비. 앞으로. 경비야, 사이드. 오케이, good, good. 해야 돼, 안 해. 해, 해, 앞으로. 지안아, 앞으로 가야 돼. 앞으로 가야 돼. 오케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성준아, 사이드, 사이드. 연결. 오케이. Good. Nice catch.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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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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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가. 성주야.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나가지 마. 나가지 마. 오케이, 오케이, good. 김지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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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지한 나와. 오른쪽, 오른쪽 공격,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공격수. 나가, 나가, 나가. 하지마.
진수야 올라가.
하지마. 오른쪽 공격수라고 하지마.
하준아 해! 하준아 해! 끝까지! 하준아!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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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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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야, 다시 들어가. 다시 들어가. 다시 들어가. 나와.
제 적극적으로 해, 김지한.
야, 나가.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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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김지한 정신 차리고 공 끝까지 따라다녀.
정신 차려, 정신 차려. 볼 봐, 볼 봐, 성대 볼 봐. 이현 일로 와, 이현. 민영, 민영.
한솔아 움직여. 한솔 움직여. 움직여 앞으로. 앞으로. 동현 앞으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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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너 패스하지 말고 네가 하라고. 가, 가, 가. 니가 빠르게, 그렇지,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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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그렇지. 또 가. 경빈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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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있지 말라고.
아, 야, 빨리 잡아, 김지한.
가자, 가자. 그렇지. 또 니 거다, 니 거다. 빨리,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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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빠르게.
그래, 그래, 가, 가, 가.
아니, 패스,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어?
그렇지. Good, good, good. 연결, 연결. 오케이, 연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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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 가, 가. 루아나 가.
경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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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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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짝.
경필아 경필아 붙어.
오케이. Good. 경빈 내려, 내려. 경빈아 내려, 경빈아. 아니, 경빈아 이리 내려와야지.
지안아 잘했어. 지금처럼 빨리 가는 거야.
볼 봐, 볼 봐, 볼 봐, 볼 봐, 볼 봐. 패스하면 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가, 또, 또,
진서가 이쪽 아니야.
같이 같이.
그렇지, 또, 우리 거 나가, 우리 거 나가, 우리 거 나가. 내려, 내려, 내려. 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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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
한솔아, 한솔아. 한솔아 사이드 사이드. 한솔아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그렇지, 사이드, 사이드, 경빈아, 뛰어야 돼, 뛰어야 돼. 오케이, good, 사이드로, 사이드로.
같이 달려!
안 돼!
김지한, 김지한 빨리 해야 된다니까. 우리가 루안.
코너야, 코너.
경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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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필.
경필아.
경필을 올려. 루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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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안. 달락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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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락을. 루안 경필 줘, 경필 줘. 주라고, 주라고, 주라고. 빨리 돌아서 때려, 때려, 때려. 또 해, 또 해, 또 해, 또 해. 왜 안 해? 그렇지. 됐다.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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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하나, 하라고 때려.
아.
오씨. 야, 적극적으로 하면 돼.
어디 갔어? 저기네. 저기 가져, 가져. 빨리 뛰어. 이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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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이준, 박이준, 박시율 일로. 박이준, 박시율, 박이준, 박시율. 바짝 가야 돼. 바짝, 바짝. 오케이. Good, good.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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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너무 안 돼. 오케이, 또, 또, 오케이.
어!
Good. 또, 또, 유현 또. 와야 돼. 와야 돼. 오케이.
그렇지. 니안이 멋있다. 경필이 줘, 경필이, 경필이 뭐야? 경필이 줘. 경필이 봐.
너가 해. 그렇지. 또 너가 해.
아! 왜 그래?
와, 멋있다. 지안아! 지안아! 지안아, 세리머니 한번 해.
지안, 지안, 루안, 지안, 루안, 나와. 지안, 루안 나와.
잘했어, 지안아 최고.
지훈아, 지금 넘어가면 안 돼. 형, 형, 형. 들어가. 조끼 입어, 잠바 입어. 조끼 입어, 조끼 입어, 조끼 입어, 조끼 입어, 조끼 입어.
잘했어. 잘했어. 빨리 엄마 옷 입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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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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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야,
와, 또 와, 또 와, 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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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시우라, 시우라, 수비해, 수비, 수비 도와줘. 시우리 몸에 힘 주고 적극적으로.
그렇지.
그렇지, 시우리 거다.
진행, 진행.
시우리, 시우리 붙어, 시우라, 시우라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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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해, 해, 해. 할 거야, 할 거야. 가져가. 다리 낮춰. 오케이, 다리 낮춰, 다리 낮춰, 다리 낮춰. 오케이, 또, 또 와, 또 와, 먹고 가. 오케이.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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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야, 변화준, 변화준. 야, 너 오른쪽 왼쪽 몰라? 빨리 와. 가자, 가자. 오케이.
아휴.
Good. 오케이. 또, 또. Good. 사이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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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드로. 니가, 니가, 니가. 또 해, 또 해, 또 해, 또 해, 또 해, 또 해. 그렇지. Good, good. 야, 들어가지 말고. 하고. 오케이. 오경빈, 오경빈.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공격.
전화줘! 정신 차려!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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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가자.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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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케이. 오케이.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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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가자, 가자. 나와, 리안. 오케이, 또 리안. 오케이, good. 나와야 돼. 사이드로. 이준아 가, 이준아 가, 가, 가. 리안, 리안 나와. 오케이, 리안 good. 리안 앞으로, 리안 앞으로, 리안 앞으로. 성재야, 성재, 우리 거야, 우리 거야. 얘들아, 다 들어와, 다 들어와. 성재야, 길게 찾아, 길게. 세워놓고. 이준아, 너 공격수라고 내가 말했잖아, 아까. 공격수 거기 있는 사람 맞아?
가자, 공 밟아!
사이드로 가지 마, 그냥.
야, 몸싸움 봐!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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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가, 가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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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에이. 야, 이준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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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준아. 너 다 있어. 가라고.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잖아. 프리킥이잖아, 프리킥이잖아. 우리 거라고, 우리 거, 이준아. 우리 거라고.
시원아, 프리킥이야, 프리킥이야, 프리킥. 아, 제발 이준아. 이준이, 이준이, 이준이. 아우. 부모님 공격. 집중해, 집중해.
와,
시원아 가, 시원아 가, 시원아 가, 시원아 가, 끝까지, 끝까지.
와야 돼, 성재야, 와야 돼, 성재 와야 돼. 서 있어, 서 있어, 성재야. 미안, 미안 이거. 오케이, 아웃. 성재 거, 성재야, 길게 가자.
시우라 끝까지 해라, 시우라.
시우라 내려가지 마. 라인 있어, 라인, 시우라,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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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성재야, 뛰, 뛰, 뛰.
그렇지, good.
됐다. 시우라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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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가, 가, 안으로, 안으로.
끝까지 해. 끝까지 해.
아니 왜 멈춰? 야 시우라, 시우라, 야 시우라. 왜 사람을 보면서 멈춰? 그냥 가야지. 하늘아 앞으로 가, 하늘아 앞, 하늘아 앞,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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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시우라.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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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우 내려와, 내려와. 가자. 와야 돼, 시우 와야 돼, 와야 돼.
준석 같이 뛰어. 뛰어.
파울로 끊어야 돼, 와야 돼.
뛰어.
기다려. 따라가. 오케이, 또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오케이, good.
아.
우리 거. 성주야, 성주야, 천천히 하자.
시우라, 시우라, 멈추지 말고 뛰어.
아.
알았지?
박지율, 너 것만 하고 너 것만 상대 신경 쓰지 말고 너 것만 해. 성주,
시우리 있다. 시우리.
하드 올라가. 사이드로. 그렇지, good. 반대, 반대, 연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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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 시우라, 잘했는데 빨리 연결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아. 이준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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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준이 올리자. 코너킥이잖아.
코너킥, 시우라 코너킥이야.
준석!
이준아, 이준아, 성주, 빨리, 빨리, 빨리.
준석아!
뛰어. 아이, 성주라니까.
됐어, 됐어, 됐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도착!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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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할 수 있어. 그치, 좋지. 됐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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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으로 가라고 했잖아.
이준아, 붙어.
준석 뛰어!
나이스.
너가 해, 너가 해, 너가 해, 너가 해, 해.
좋다.
오케이,
준석!
지우라 공부하 뛰어.
같이 뛰어! 뛰어!
와야 돼, 또 따라가, 따라가, 오케이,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기만 흘려, 감독. 아이, 왜 거기? 오케이, 리안 good, 리안 자리. 얘들아, 집중해야 돼, 집중해야 돼. 리안아, 일어나, 일어나,
누가 보면 아빠가 가만히 있지 말라고요.
가자, 가자, 가야 돼, 가야 돼. 오케이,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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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쭉 달려, 쭉 달려. 나 치지 말고, 아, 아준아, 치고 날려야지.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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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은아, 하준아, 가라고, 가, 가, 또 가, 또 가, 안 나가, 안 나가. 오케이, 안 나가, 안 나가, 또 가, 또 가, 또 가, 시은아, 가, 가라고, 시은아, 가라고, 이준아.
앞으로, 앞으로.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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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준아 해.
아니야.
가, 가, 그래, 가, 가, 가.
준석 붙어!
오케이, 시은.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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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올려보자.
골대로 던져 제발. 뒤로 던지지 말고 얘들아. 지훈아 골대로 골대로 골대로. 어우. 가라 가라. 안으로 안으로. 아 이거 왜 막자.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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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준영 뛰어 같이.
수비. 그렇지. 수비 수비. 하준아 안 뛸 거야.
준영 치고 들어가.
안 뛸 거야. 오케이. 오케이. 들어가. 오케이. 오케이. 에이, 일어나. 가, 가라고. 가, 가, 가. 가자. 가자. 지훈아 와야 돼. 와야 돼, 지훈아. 그렇지. Good, good, good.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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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앞에, 앞에. 그렇지. 가, 하준이.
올라가, 올라가.
가, 일어나, 일어나.
붙어 빨리.
준영. 진영 잡아.
오케이. 성주야, 성주야, 다리 내려와, 내려와. 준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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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해. 우리 거잖아. 가, 가, 해, 빨리, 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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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진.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오케이, 오케이. 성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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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너무 잘하고 있어. 오케이, good, good. 성주야. 따라가면서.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성주야, 시우리, 성주야, 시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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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시우리. 그렇지, 시우리, 반대, 반대, 반대로 가, 반대, 반대로 가. 반대 연결, 반대 연결, 반대 연결.
오케이.
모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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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이자.
수고했어.
잘했다 얘들아.